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아, 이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게 헤어리베치인가요? 이게 논에, 논에 그 거름용으로도 사용을 하는데, 지금 제가 벌론, 벌론 바로 너머에 저 뒤쪽에 지금 벌을 놨거든요. 놨는데 지금 벌이 이쪽으로 전부 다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이 농로, 농로를 제가 돌아보니까요, 아, 벌이 장난이 아니에요. 엄청난 양이 지금 이쪽에 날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른 문제가 아니고, 아, 이거는 영상을 한번 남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다른 곤충들도 많은데 벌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여기에. 근데 여기 어, 제가 요 뚝길을, 뚝방길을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와 같이 이제 논뚝을 만들면서 또는 이제, 아, 뭐죠? 못자리, 못자리를 하면서 어, 트랙터로 저렇게 갈아엎어 버립니다. 지금 트랙터로 갈아엎는데 문제는, 아, 이 안에 벌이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지금. 근데 트랙터로 갈아엎어 버리면 이게 망이라, 이게 넝쿨입니다, 넝쿨. 넝쿨이라 이 벌이 못 빠져나와요. 벌이 못 빠져나오니까 그대로 같이 로타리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혹시 이런 헤어리베, 헤어리베치라는 꽃을 심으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벌이 눈에 띄게 돌아다닙니다. 자기, 자기 주변에 이런 헤어리베치라는 꽃을 심은 곳이 있, 있는 논이 있다면, 아, 로타리 치기 전에 이거 준비하셔야 돼요. 와, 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벌이 엄청나요. 그냥 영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어, 차를 몰고 이 뚝방길을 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뚝방길을 돌다 보니까 이 벌들이 떠서, 떠서 저쪽 방향으로, 제가 놓은 벌 방향으로 엄청나게 지금 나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아, 언제, 언제쯤, 언제쯤, 어, 이거를 작업을 하는지 저 농부, 농부, 농부가 계셨고 여쭤봤어요. 여쭤봤는데 십사 일? 십사 일부터 이 작업을 한답니다. 이게 갈아엎는다 이거죠. 이 헤어리베치를 십사 일부터 갈아엎는데 문제는 야가 넝쿨입니다. 넝쿨이다 보니까 벌이 못 빠져나와요, 이 안에서. 넝쿨이니까 벌이 잘 못 빠져나오죠. 이게 결과적으로는 꽃하고 같이 벌도 이 안에서 로타리가 돼버린다는 얘기죠. 어, 잠깐 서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벌이 여기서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 꽃이 또 굉장히 깁니다. 한 달? 한 달 가까이, 한 달 가까이 이 꽃이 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벌 키우시는 분들은 이 헤어리베치라는 이 꽃을 어, 자기 봉장 주변에 심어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아카시 나오기 전이죠. 아카시 나오기 전에 그만한 아, 벌들의 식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하나의 문제는 이걸 갈아엎게 되면 벌들이 넝쿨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거. 이게, 이게 전부 넝쿨이다 보니까 이 밑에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벌이 들어간 상태에서 로타리가 지나가 버리면 야네들이 못 빠져나오고 그대로 그냥 안에 묻혀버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제가 여기 계신 농부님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저기서 지금 로타리 치고 계시거든요. 저 농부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여쭤보니까 십사 일날, 십사 일날 이걸 파쇄? 자른다고 하죠. 파쇄시켜서 바로 로타리를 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아, 제가 있는 위치에서 조금이라도 더 멀리 아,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밀원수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카시 나오기 전까지 아, 밀원수로도 충분할 것 같고, 아, 벌도 굉장히 많이 모여든다는 거. 그러니까 아, 자기 봉장 주변에 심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논에, 논에 헤어리베치가 심어져 있다면 아, 로타리 치는 날짜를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아셔가지고 그날 하루라도 아, 벌을 가둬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양입니다. 벌. 그냥 이 농로를 타고 살 천천히 가다 보면, 그냥 천천히 가다 보면 벌이 앞에 지나가는 게 엄청나게 보여요. 헤어리베치라는 이 풀, 이게 질소, 질소가 많다고 하던가요? 질소를 끌어들인다고 하던가요? 그래서 논에 아, 좋은 거름, 거름으로도 되고, 그 다음에 어, 토양을 바꿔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농부들이 심는 헤어리베치가 아, 꿀벌한테도 엄청난 영향이 되고, 이제 문제는 아, 좋은, 좋은 건데, 이제 우리 농부들도 논을 갈아엎어야 되니까 꽃이 핀 상태에서 갈아엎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이 안에 들어와 있는 벌들이 같이 로타리가 쳐져 버리니까요. 그 점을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헤어리베치, 헤어리베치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해봤습니다. 뭐 밀원수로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필요 없는 땅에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어, 넝쿨이 계속 올라옵니다. 계속 올라오고, 보시면 꽃대가, 꽃대가 이게, 이게 아직 안 폈죠. 지금 밑에서부터 펴서 계속 넝쿨이 나가면서 이 꽃대가 꽃이 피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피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밀원수로 활용하시고 봄벌 때 식량으로 활용을 하시고, 대신 이제 논에, 자기 주변에 논에 어, 이런 헤어리베치가 있다면 아, 언제 언제 아, 로타리를 치는지 아, 농부, 농부님하고 얘기를 해서 벌이 이 안에서 몰살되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